해남 군민이 뽑은 군의원 후보 기호 4번 이정확. 우리 이정확을 해남 진보의 중심으로 만들겠습니다. 이정확 기호는 4번입니다. 여러분, 이정확 찍어주세요. 일 잘하는 기호 4번 이정확이 달려갈게요. 이정확 기호는 4번입니다. 여러분, 이정확 찍어주세요. 일 잘하는 기호 4번 이정확이 책임질게요.
저녁 비판과 통제 제대로 할 수 있는 대상이라는 기호 4번 이정확.
이정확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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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 정확 정확하게 이정확 기호는 4번 기호 4번 이정확은 해낼 거야. 4번 이정확은 잘할 거야. 기호 4번 이정확은 기호 4번 이정확은 추진력도 장난 아니지. 기호 4번 이정확은 해낼 거야. 4번 이정확은 잘할 거야. 투표할 때 기호 4번 이정확은 기호 4번 정확하게 4번 이정확. 이정확은 국민 중심, 정책 중심, 해남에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국민과 함께 해낼 사람.
지금의 시대를 코로나 위기가 넘어가고 있지만 여전한 기후위기의 시대, 대전환의 시대, 인류사적 위기라고 합니다. 혹자들은 이 위기를 자신들의 기회로 삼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이 위기에 코로나 시대를 겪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코로나 시대 어땠습니까? 부자들은 더욱더 큰 부자가 됐고 어려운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은 더욱더 어려워졌습니다. 양극화가 극단으로 치달았던 모습들을 보셨을 겁니다. 이제 재난이 누구에게나 오는 것이지만 재난의 부담이 다 같지는 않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겪어보니까 아, 부자는 더욱 부자가 됐고 힘든 사람은 더욱더 힘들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다가오는 위기의 시대, 이 어려운 재난의 시대에는 정말로 국민들 하나하나 삶의 영역에 우리의 공공의 책임성이 더욱더 강화되고 공공이 우리 삶을 책임져 줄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믿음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나라여야만이 우리 국민들이 정부를 믿고 지자체를 믿고 정치를 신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정치를 국민 여러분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